이번 시간에는 약간 styling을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modal창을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odal창을 띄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리액트 네이티브에서 modal이라는 component를 제공을 해주기 때문인데요. 바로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리액트 네이티브에서 modal이라는 component를 import를 해주시고 이 input component를 modal로 감싸주세요. 이렇게 modal로 감싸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은 네, 뭔가 이상하게 변했죠. 왜냐면은 이 modal이라는 애는 이 화면 전체를 지금 잡아먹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view가 차지하고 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이 view가 차지하고 있는 공간은 이 view 안에 들어가 있는 자식 component들이 필요한 공간만큼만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view가 스타일이 row잖아요. 얘가 이 modal 전체를 차지하게끔 flex 값을 1을 줄게요. 네, 이렇게 뭔가 이제 조금 이제 modal 크기와 이 input component의 크기가 동일시 되었습니다. 이제 뭐를 할 거냐 하면은 이 flex direction을 column에 row에서 column으로 바꿔줘 볼게요. 이게 조금 더 이쁠 것 같고 이게 지금 space between이어서 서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죠. 이거를 센터 값으로 바꿔줍니다. 괜찮네요. 네, 디자인은 이 정도로 된 것 같고요. 이제 modal이니까 평소에는 보이지 않다가 어떤 버튼을 눌렀을 때만 눈에 보여야겠죠. 그래서 이 modal에 visible이라는 prop이 있는데 여기 false를 넣어주면은 이 modal이 보이지가 않고요. <clears throat> true를 넣어주면은 이 modal이 보입니다. 이걸 state 값으로 관리를 해줘야겠죠. 아, 그리고 이 flex가 뭐냐면은 이런 여러 가지 component들이 있잖아요. 이 flex 값을 할당받은 비율만큼 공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지금 이 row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이름을 row에서 column으로 바뀌었으니까 column으로 바꿔줄까요? 이런 식으로요. 아니면은 그냥 text input container라고 바꿔주죠. 조금 더 명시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state 값으로 관리를 해줘야겠죠. const use state에 기본 값은 눈에 보이면 안 되니까 false를 주고 modal visible이라고 줄게요. 여기는 set modal visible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거를 input component에 전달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input component에 전달을 해주고 여기서 받아와서 visible에다가 true가 아닌 modal visible을 주고요. 여기 버튼을 하나 추가해 줄게요. 버튼 하고 뭐 타이틀에다가 뭐 add new goal 약간 이런 버튼을 추가를 해줍니다. 이거를 눌렀을 때 modal을 눈에 보이게 해준 함수를 만들어 줍니다. Open modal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줄게요. 이거는 set modal visible을 true 값으로 바꿔주는 함수입니다. 이거를 버튼이 눌렸을 때 on press 하고 이제 이거를 누르면 modal이 생기겠죠. 근데 이제 modal이 이렇게 갑자기 띡 하고 생기면은 뭔가 별로 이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modal에 애니메이션 타입을 줍니다. 저는 슬라이드 값을 줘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하고 다시 add new goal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modal이 아래에서 위로 슬라이드 형식으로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제 modal을 이렇게 화면에 띄워주는 것을 해 보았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modal을 어떻게 집어넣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